히카마, 멕시코 감자라고 하는, 다른 말로는 yam bean, 예, 한 달 전에 파종을 하였는데, 야, 몇 개가 안 나왔어요. 한 다섯 개 정도만 싹이 트고 나머지는 싹이 안 텄는데 무슨 일일까요? 제가 씨앗을 잘못 심었을까? 네, 구멍에 한번, 어, 손을 한번 넣어 보는데요. 소-, 어, 구멍에 손을 넣어 봤는데 그냥, 예, 그냥 행하니 그냥 들어가네요. 아, 이거 무슨 일일까? 무슨 일이, 필시 무슨 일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비닐 안을 한번 들여다보기로 합니다. 비닐을 걷고 모종삽으로 흙을 조금 파내어 보는데요. 아, 그런데 뭔가 심상치 않아요. 네, 구멍이 하나 났네요. 그래서 구멍 속을 한번 들여다 보았는데요. 앞부분에 새싹 같은 것이 떨어져 있고, 어, 구멍이 굉장히 깊은데 나무 뿌리, 풀뿌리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러면 씨앗이 싹이 터도 잘 자라지 못하겠죠. 두더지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어, 정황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히카마의 씨앗에는 독성이 있거든요. 히카마는, 어, 열매를 제외하고 줄기, 잎, 그리고 씨앗에는 독성이 있어가지고 먹으면 절대로 안 되거든요. 로테논이라고 하는 살충 성분이 들어있어서 히카마를 심어놓은 그 주변에는 벌레가 훨씬도 못하거든요. 만약 두더지가 씨앗을 먹었다면 아마도 그 두더지는 아마 온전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두더지 굴은 있는데 두더지는, 어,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다시 이 두더지 굴을 다시 이제 메꾸고 발로 지근지근 이렇게 밟아만 줘도 두더지 굴이 이렇게 무너지면서 흙이 채워지니까 이런 작업을 한 뒤에 다시 히카마 씨앗을 다시 재차 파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두더지가 비닐 터널 속을 자주 들어오는 이유는 이 비닐 터널 속은 일단은 따뜻합니다. 음, 초봄에는 조금 춥잖아요. 그래서 초봄에 두더지가 이 비닐 터널 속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또 여기에는 또 먹잇감들이 많이 있어요. 아, 지렁이 같은 것들. 그래서 그런 녀석들도 잡아먹고 또 자기의, 어, 도피처, 은신처도 되거든요. 그래서 두더지가, 어, 비닐 터널, 아니 비닐 멀칭 속을 이렇게, 어, 구멍을, 터널을 뚫어 놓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비닐 이 구멍을 다 이제 메꾸고 다시 이제 파종을 할 생각인데요. 비닐을 걷고 다시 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일단 두더지 굴을, 어, 발로 지근지근 밟아보면, 네, 이렇게 무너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흙을 채워주고 다시 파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녀석은 용케도 살았네요. 예, 씨앗을 한 오륙십 립 정도, 예, 파종을 했는데 살아남았는 거 한 다섯 개 정도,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발화가 안 되었어요. 물론 두더지 때문만이 아니고 너무 일찍 심어서 저온 피해를 받았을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은 두더지의 피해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아, 히카마 씨앗을 파종할 때는 하루 정도 물에 불렸다가 불렸다가 이렇게 파종을 하면 싹이 일찍 나오고요. 너무 낮은 온도에서 심으면 싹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온이, 최저 기온이 십사 도 이상 되었을 때 파종을 하면 좋습니다. 아, 재차 이렇게 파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구멍 안에 흙이 조금은, 어, 물에, 빗물 같은 것에 의해서 좀 딱딱해졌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짝대기나 저는 핀셋을 주로 이용하는데 이렇게 흙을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아, 파종을 하면 훨씬 발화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흙을 먼저 핀셋을 이용해서 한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깊이로, 음, 흙을 부드럽게 한 다음에 씨앗을 파종할 생각입니다. 씨앗을 파종할 때는 씨앗 굵기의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 깊게 깊이로 심어주는 것이 정설인데요. 히카마 씨앗은 콩 정도 크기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콩을 심듯이, 콩을 파종하듯이 조금 이, 삼 센티미터 깊이로 네, 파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흙을 부드럽게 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핀셋입니다. 이 핀셋이 씨앗 파종하기도 좋고 대파 모종 심을 때도 굉장히 유용해요. 그리고 지금, 어, 히카마 씨앗을 파종하는데 이 핀셋을 이용하면 굉장히 유용하답니다. 이 핀셋은 풀 제거할 때도 굉장히 좋아요. 풀은 어릴 때 이렇게 제거해주면 좋은데 손으로는 잘 잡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핀셋을 이용하면 깊은 곳 또는 이제 작물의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것들, 예, 뽑아내기에 굉장히 쉽죠. 그래서 오늘은 이 히카마를 심을 때에도 일단은 이 핀셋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뭐 제 손가락이나 마찬가지예요. 그죠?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흙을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씨앗을 하나 집어서 한 이에서 삼 센티미터 깊이로 넣어주고 주변의 흙을 덮어주면 아주 손쉽게 네, 히카마 파종을 잘 할 수가 있답니다. 히카마는 이 생육기간이 최소 오 개월 이상은 되어야 되거든요. 지금은 유월 초인데 오 개월이면 한 시월 말, 어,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는 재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파종을 해도 어느 정도, 어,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답니다. 그러나 이 감자처럼, 감자처럼 땅 속에서 이렇게 생기는 열매이기 때문에, 어, 질소질을 너무 강하게 주면 안 되고요. 너무 가습해도 안 돼요. 그리고 어, 저온 피해를 많이 받고 냉온 피해를 받기 때문에 너무 추운 날씨 십사 도 이하가 되면 얘들이 성장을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높은 온도에서 파종을 하고 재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서리가 내리기 전에는 바로, 에, 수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히카마는, 어, 열매, 뿌리 열매를 제외하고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 잎이나 줄기는 먹어서는 안 되고요. 아까 전반, 전반에도 살충 효과가 있다고 했는데 이 히카마를 심어 놓으면 이 주변에는 벌레들이 얼씬도 못하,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벌레가 유독히 많이 오는 이 고추, 고추나무 옆에다가 이 히카마를 파종을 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아, 고추나무에 벌레 걱정을 조금 덜해도 될 것 같네요. 이 특히나 이 히카마는 이 우리 당뇨라든지 이런 성인들이 주로 겪는 대사증후군에 굉장히 좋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또한 다이어트도 좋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어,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파종 간격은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면 좋은데요. 너무 넓으면 물론 히카마 열매를 아주 크게 키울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히카마는 너무 크면 예, 먹기가 좀 불편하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주먹만큼 되었을 때 예, 먹기가 아주 좋-, 편하고 좋답니다. 음, 저는 핀셋을 이렇게 잘 이용하는데 여러분들도 한 핀셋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고, 아직도 히카마는 지금 파종해도 되니까 이 영상 하단부에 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예, 히카마 여러분도 한번 파종해서 올 가을에, 아, 맛있는 그리고 건강에 좋은 또 특히나 당뇨에 좋은 히카마 한번 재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참, 그리고 히카마는 이 원산지는 멕시코이지만 이 동남아에서 많이 재배를 한답니다. 품종도 여러 가지이고 우리 맛에, 우리 입맛에 맞는 품종으로 선택을 해서 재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검증한 이 씨앗, 아, 링크에 달려 있으니까 여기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웰빙 농부황소TV.